자, 19번으로 와봤는데요. 자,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20번 역학적 에너지에 관련된 문제보다 이 19번이 더 어렵게 느껴졌는데 선생님 생각으로는. 근데 오답률은 20번 역학적 에너지가 오답률 1위. 뭐 이게 영예스러운 <laughs> 1위는 아니죠. 자, 오답률 2위로 나타난 것이 바로 이 19번이었어요. 근데 문제를 읽기 전에 그림을 보면 ABC 함께 운동하고 실 끊어져서 A하고 B하고 운동하잖아. 공기저항 무시하고 마찰을 무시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여러 물체가 실에 연결돼서 운동을 해. 그럼 이때 출제자가 이런 그림으로 출제를 할 때 무엇을 물어보겠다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운동 방정식이죠. F는 MA를 묻겠다는 거야. 근데 여기에 뭐가 나와 있냐면 이렇게 PQR 뭔가 어떠한 지점 사이에 거리잖아요. 거리가 나와 있다는 얘기는 바로 등가속도 운동까지도 연합된 문제라는 거예요. 운동 법칙만 물어볼 때는 우리 이렇게 어떤 점 PQR 이런 거 물었어? 안 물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런 게 나왔다. 그럼 아, 운동 법칙과 더불어 등가속도 운동 연합한 거죠. 등가속도 운동의 공식들도 여러분들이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만 되겠어요. 자, 그럼 문제를 보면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각각 2m, M, 3m인 물체 A, B, C를 실로 연결하고 B를 점 P에 가만히 놓았더니, 자, 그러니까 P에서 일단 정지였다는 거지. ABC 등가속도 운동에서 나와 같이 B가 점 Q를 속력 V0로 통과한다고 해요. 자, 그리고 얘도 헷갈리지 않게 똑같이 V0로 통과합니다. 그림에 주어져 있네요. 자, 이 순간에 BC를 연결한 실이 끊어져. 그럼 이제 A하고 B만 등가속도 운동을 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대? R에서 정지한대. 그리고 나서 이 B는 다시 Q, P를 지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상황이냐? 가번에서 A에 작용하는 중력 2mg, C에 작용하는 중력 3mg. 그러면 이 두 힘의 합력은 얼마예요? 3mg 빼기 2mg지. 그래서 C는 아래쪽으로 운동해. 자, 아래쪽으로 등가속도 운동, B는 오른쪽으로, 그리고 A는 위쪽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 B가 Q를 지날 때 실이 끊어지게 되면 이제 C는 상관이 없고 AB에 작용하는 외부력은 A에 작용하는 중력 2mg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B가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었는데 R자 힘의 방향이 무슨 방향이야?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이니까 속력이 어떻게 돼? 느려져야지. 그래서 정지한 다음에는 다시 R자 힘 방향으로 운동하니까 점점 Q에서 P를 지날 때 속도가 증가하는 등가속도 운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물어볼 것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 보기 제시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번. 가에서 B가 P와 Q 사이를 지날 때 A에 연결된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구하래요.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 자, 이거 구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돼? A에 작용하는, 그치, R자 힘을 알아야 돼. A에 작용하는 R자 힘 어떻게 구할까요? 우리 F는 MA 운동 방정식 할 때 제일 처음에 뭐 구했어? 가속도를 구했잖아. 함께 운동하니까 ABC의 가속도의 크기는 같을 거고, 그리고 그 가속도는 함께 운동하는 ABC를 한 물체로 간주해서 전체 질량 얼마? 6m. 6m짜리에 작용하는 외부력 3mg 빼기 2mg죠. 도로를 펼치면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니까. 그래서 가속도가 얼마다? 6분의 G. 자, 그러면 가속도를 구했으니까 A의 질량 2m에다가 가속도 6분의 G를 곱하면 3분의 mg. 무슨 얘기예요? A에 작용하는 알짜 힘이 윗방향으로 3분의 mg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 3분의 mg는 지구가 A를 2mg로 당기고 아래 방향으로, 실은 A를 윗방향으로 당길 텐데 두 힘의 합력이 윗방향으로 3분의 1mg. 그러려면 실은 A를 3분의 7mg로 위로 당겨야만 되겠죠. 그래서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6 하면 A에 작용하는 R자 힘 윗방향으로 3분의 mg가 나옵니다. 따라서 기역은 옳은 문장이 되겠어요. 자, 보기 제시문 니은의 질문은 Q와 R 사이의 거리, Q와 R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표현하래요. 중력가속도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V0로 구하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Q에서 R까지의 거리를 S라고 놓을게. S. 그리고 등가속도 운동하는 거고, Q에서 R은 이제 C는 끊어졌기 때문에 A하고 B하고 둘이 운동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등가속도 운동에서 S를 구하는 것은 V0 T 더하기 2분의 1 AT의 제곱이 있죠. 근데 그거 쓰려면 T를 알아야 돼. 근데 시간에 대한 정보가 없지. 시간을 또 구할 거야? 너무 복잡해지는 거예요. 근데 등가속도 운동에 시간은 없는데 S가 들어간 공식이 있잖아. 바로 이아스. 나중 속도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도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같은 거 생각하기 싫으면 얘도 그냥 절대값으로 생각해 주세요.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야? Q에서부터 R까지 B가 운동하는 거에 대입할 거야. 그러면 A. 자, A는 모르죠. 근데 구할 수가 있잖아. A하고 B하고 둘이 운동할 때의 가속도는 A하고 B를 한 물체로 간주한다. 3m. 그리고 A하고 B에 작용하는 외부력은 A에 작용하는 중력뿐이다.
그래서 얼마예요? A 구했네. A가 3분의 2G 구했고, 자, 그 다음에 나중 속도가 얼마야 얘들아? Q에서 R로 갈 때 R에서 정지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0이야. 그리고 Q에서가 처음 속도고 그것을 문제에서 V0로 줬네요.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3분의 2G 곱하기 S equal V0의 제곱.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예요? 우리가 Q하고 R을 S로 놓았으니까 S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 요거 넘어가면 분모 V0 제곱은 분자 그대로 있고 3분의 4 넘어가면 4분의 3. 따라서 니은 Q와 R 사이의 거리는 4G분의 3V0의 제곱이다. 니은 옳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사실 운동 방정식 F는 MA를 이용하는 문제이기도 한데 결국은 등가속도 운동에 관한 문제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 등가속도 운동이 어렵게 나오다가 이번 9월 모평에서 이번 문제에 VT 그래프 해결하는 문제, 해석하는 문제로 쉽게 나왔잖아. 대신 여기에 어렵게 녹아 있었던 거지. 자, 디귿번. 나에서 B가 P를 지나는 순간 B의 속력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나에서 R에서 정지했어. R에서 정지한 이 B가 Q를 지날 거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 얘가 이제 P를 지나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Q를 지날 때의 속력을 내가 안다? 어떻게 할까요? A하고 B하고 두 물체가 서로 함께 Q에서 V0, R에서 0이야. 자, 그러면 R에서 Q로 운동할 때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중력만 작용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 Q에서 V0였으면 왼쪽으로 올 때도 똑같아요. V0의 속력으로 옵니다. 자, 그럼 P를 지날 때의 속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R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S로 놓았어요. 그럼 이제 무엇을 구할 거냐면, 자, 어떻게 생각을 할까 얘들아? 요 P에서의 속력을 모르니까 large V로 한번 놓아볼까요? 자, 그리고 결국은 거리에 대한 건데 large V를 알려면 뭔가 Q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도 알아야만 되겠지. 그래서 궁극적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풀 거야. Q에서부터 R까지의 거리가 S야. 아니, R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가 S야. 그리고 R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얼마인지를 알면 이 식에서 A하고 B하고 함께 운동하니까 A는 똑같고 거리의 B를 알면 뭔가 이 식으로 P를 지날 때의 속력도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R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필요하고 R에서 Q까지의 거리가 S니까 Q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만 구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그게 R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되겠죠. 그걸 어떻게 구할 거냐? 가번에서 P에서부터 Q까지도 0에서부터 속력이 V0고 나번에서 Q에서부터 R까지도 V0에서 0 혹은 거꾸로 가면 R에서 Q까지 0부터 V0야. 그래서 다시 이 식을 쓸 거예요. 이 아스가 나중 속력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력의 제곱이고 부호 신경 쓰기 싫으면 절대값으로 생각할 거고 그래서 가번에서의 PQ 그리고 나번에서의 RQ를 비교할 거예요. 그럼 일단 가속도의 비가 몇 대 몇이야 얘들아? 가번에서는 6분의 G이고 나번에서는 3분의 2니까 통분하면 6분의 4가 되겠죠. 가속도가 몇 대 몇? 1대 4. 자, 그리고 S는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고 나중 속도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도의 제곱은 나중 속도의 제곱 V0의 제곱 처음 속도 0 빼나만 하니까 가번에서 이거 계산하면 V0의 제곱이고 자, 나번에서 R에서부터 Q까지 0이고 V0니까 우변이 역시 V0로 똑같아요. 그럼 무슨 얘기야? 가속도가 1대 4일 때 S는 가번과 나번에서가 4대 1이어야만 한다는 거죠. 즉 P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와 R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가 4대 1이어야 되는데 R에서부터 Q까지의 거리가 S니까 Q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는 4S가 되겠죠. 그 얘기는 R에서부터 P까지 운동하는데 거리가 S, R에서부터 P까지 운동하는 데의 거리는 5S가 된다는 거고 이걸 다시 또 어떻게 이용해? 여기다가 이용해. 이 식 진짜 많이 쓰죠. 왜냐면 시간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자, 생각하기 싫으면 다 절대값을 씌우시고 그럼 보세요. A하고 B하고 두 물체가 함께 운동을 하니까 R에서부터 Q까지 가든 R에서부터 P까지 가든 가속도는 똑같아. 그러면서 이동거리는 S하고 5S니까 1대 5가 되겠지. 자, 그러면 R에서의 속력을 처음 속도로 놓을 거예요. 0이잖아. 그럼 R에서부터 Q까지 그리고 R에서부터 P까지 갔을 때 0이니까 처음 속도가 0이니까 Q에서의 속도의 제곱과 P에서의 속도의 제곱이 몇 대 몇이 돼야 돼? 1대 5가 돼야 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Q에서의 속도와 P에서의 속도가 1대 5라는, 제곱이 1대 5라는 얘기는 Q에서의 속도와 P에서의 속도의 크기는 1대 루트 5가 되어야만 한다는 얘기죠. 근데 Q를 지날 때의 속도가 얼마였어? V0였어. 그렇기 때문에 P를 지날 때의 속도는 V0에다가 뭘 곱해주면 된다? 루트 5를 곱해주면 된다. 따라서 보기 제시문 디귿번, 나에서 B가 P를 지나는 순간 B의 속력은 루트 5 V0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19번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은 사실 이 20번은 정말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학생들이 잘 풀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답률을 보면 20번이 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어쨌거나 19번 실에 연결된 여러 물체가 나오면 일단 출제자가 물을 수 있는 것은 운동 방정식 F는 ma. 거기에다가 추가로 6월 모평에서는 공기저항과 마찰을 무시한 경우 역학적 에너지도 보존된다에 관련된 내용도 출제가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간으로 어떤 지점이 주어졌어. 그 얘기는 거리가 주어졌다는 거고, 이렇게 거리가 주어지게 되면 등속도 운동에 관련된 공식을 사용해야 된다. 근데 문제에서 시간에 대한 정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등가속도 운동 공식은 바로 E S equal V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이 되겠습니다.